머니케어 뉴스는 머니케어 스쿨 회원을 위해 아침부터 장마감까지 투자에 도움이 되는 뉴스와 투자 노하우를 지속적 브리핑으로 성공 투자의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 케어맨의 투자 caring 서비스로 변동성 높은 시장 대응과 수익 관리에 도움을 받아보세요. 큰 도움될 것을 확신합니다. 하루에 800원. 성공 투자에 도움이 되는 머니케어 스쿨 회원 서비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실전투자 caring 서비스를 매일 여러분들하고 즐겁게 공유해 나가고 있는 실전투자 전문 채널 머니케어뉴스 2부 포트폴리오 종목 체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8월 27일 현재 시간은 10시 38분을 가르치고 있네요. 자, 오늘 시장 상황은 그냥 소소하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저래 해서 외국인 선물 동향에서 매물이 좀 출현되고 있다라고 좀 생각할 수가 있겠고, 기관은 또 그것 따라서 같이 또 현물 매도하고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들인데, 최근에 주가 상황들은 이렇게 보시면 좋은 것 같아요. 3200 가면 조금 매물이 나오는 쪽이고, 지수가 3100 쪽으로 가면 좀 매수가 좀 들어오는 그런 형국으로 계속해서 해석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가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것들은 매크로의 변화가 좀 크게 안 좋은 게 터져요. 그럼 조금 더 아래쪽으로 눌리는 거니까 3100보다는 조금 더 아래 3000은 무너지지 않을 거고, 그런 쪽으로 보시면 좋고, 그럴 땐 또 기회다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3220, 3230 이렇게 가는 경우가 생기면 그때는 웬만한 것들은 대부분 어때요? 또 수익 실현 적극적으로 또 진행을 하는 그런 과정들을 계속해서 우리가 진행을 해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조선주 같은 경우나 이런 것들은 테마성 같이 쭉쭉 치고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따라가서 여러분 매수할 수 있겠어요? 이런 것들 우리가 욕심낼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다가 우리가 뉴스나 정치적 상황 보고 투자를 갖다 잘 하시는 분도 계시긴 한데요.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하고 같이 즐겨 나갈 수 있는 그런 대상은 아닙니다. 자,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상당히 어떻게 돼요? 반대로 보면 또 하이 리스크를 또 테이크하고 가야 되는 그런 부분도 분명히 존재하는데, 그러면 상당히 또 어떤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 경우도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조선주 관련된 부분 대부분 수익 실현했는데 분명한 건 또 조정이 옵니다. 자, 그런 부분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조선업 부분은 상당히 지금 valuation 부분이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편이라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2028년, 7년 이 정도 수준까지 valuation을 다 땡겨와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미 인지를 하고 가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어느 정도는 이거 플레이 개념으로 좀 많이 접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면 틀림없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주가 달려나가는 거는 보유자 영역이기 때문에 그런 거 다 우리가 추격해서 가면 안 됩니다. valuation 높은 것들은 추격 매수하는 게 좋은 부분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 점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하고 그동안 잘 이야기 드리지 않았던 종목들 한번 쭉 두루두루 점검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도움되셨다 생각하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오늘 첫 번째 종목은 유한양행입니다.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뭐 나쁜 뉴스도 없고 여러 가지 뭐 제가 여러 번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특별히 뭐 고민하고 계시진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제약바이오 쪽에서 상당히 긍정적일 것이다 라는 뉴스가 시장에서 돌고 있고 그게 시장 컨센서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 222 라인 아래쪽에 있는 거에서는 우리가 크게 두려움을 갖지 말자. 더 아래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더 매력적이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올해 우리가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4번 정도 투자를 했었나요? 대부분 다 성공을 했었고, 직전에는 바로 요 구간에서도 우리가 수익을 냈고, 하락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냈었던 기간들이 다 이런 구간들이다 라는 것들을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우리가 주식이라는 것들을 갖다가 한 종목을 갖다가 오랫동안 보유해서 투자하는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실제로 한국 시장에서 잘 어울리지 않는 건 분명히 맞습니다. 자, 미국 입장에서 한번 볼까요? 미국에서 한국의 대형주 같은 경우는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 중소형주에 해당이 되고요. 코스닥 종목 같은 경우는 아주 쉽게 말하면 스몰 캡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그렇게 맞게끔 생각해서 우리가 거래를 해야지 그걸 뭐 미국하고 비교하고 뭐 이렇게 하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시장의 움직이는 폭이나 valuation을 쳐주는 가치가 서로 다르기 때문이다 라는 것들만 인지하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스윙 거래나 롱 숏 거래를 뭐 활용을 해서 거래하는 것들이 아주 괜찮은 방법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뭐 이 방법으로 다 꽤 오랫동안 또 이 현업에서도 일을 했고 많은 분들께서 만족을 해주신 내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머니케어뉴스 채널에 오셨다라고 생각하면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라야 되는 것들이고, 머니케어뉴스의 채널에 가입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즐긴다라고 생각한다고 하면 거기에 또 맞는 방법대로 다 여러분들이 팔로우 해주셔야지만 좋은 또 성과를 낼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들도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대부분 처음에 오시게 되면 자기 고집대로 계속 하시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은데 그거는 변화를 꾀하고자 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항상 보면 개선을 하고 우리가 좀 더 나은 또 투자 이런 것들을 해나가기 위해서 변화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맞게끔 그거에 변화하는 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유한양행은 아무튼 골든고입니다. 특별히 뭐 말을 많이 안 드리는 이유는 특별히 뭐 별로 할 말이 별로 없기도 합니다. 새로 나온 뉴스도 별로 없고 대부분 여러분들 설명을 다 드렸기 때문에. 자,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도 뭐 최근에 개인 수급이 상당히 좋아요. 최근에 보면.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잘 홀드하고 가고 있는데 뭐 하방이 내려와도 여기 아래 저점 여기를 깨트릴 만한 내용들은 분명히 아니니까 충분히 여러분들이 드리블해서 갈 수 있는 내용은 맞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삼천당제약은 한 1년 만에 제가 거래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동안 딴 데 갔다 와서 이제 다시 또 볼 때가 됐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나 알테오젠, 얘는 항상 보면 뭐 ABL 바이오까지 얘네들 같은 경우는 따로 세 그룹 정도는 우리가 뭐 따로 별도로 봐야 되는 것들이고, 그것들이 10월 달인가요? 그때 또 학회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 번 정도 우리가 눌림이 들어왔을 때는 또 한번 또 잡아주는 게 좋겠고요. 항상 주가가 치고 달리면 어떻게 됩니까? 보통 보면 10%에서 20% 정도 이상 우리가 조정이 들어왔을 때 모니터하는 것이 극히 정상이니까 그쪽은 그렇게 해서 바라보시는 게 맞습니다. 항상 우리가 뭘 거래를 할 때는 때가 있고 뭐 긍정적인 건 분명히 맞는데 뭐 달리는 거 올라타고 나서 이렇게 물려버리거나 이렇게 되면 상당히 황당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 우리가 피하고자 하고 있는 것들이니까 다 뭐 보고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할 때 충분히 우리가 드리블할 수 있는 주가 수준에서 가고 있으니까 뭐 hold and go 의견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담이기는 한데요. 저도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투자 생활을 하다가 보면 뭐 상당히 꼬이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땐 풀어주는 게 뭐예요? 빨리 종목을 갖다 몇 종목 정리해주고 현금화 시켜주고 그리고 유동성을 만들어내고 기회비용을 만들어내고 다시 한번 또 그때 분위기에 맞는 또 흐름에 맞는 그런 종목들 투자에 또 수익화 시켜주고 가는 것들. 그래서 묶어주고 풀어주고 이렇게 가고 포트폴리오 구성해 가는 것들, 이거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가노이드사이언스 하방 상당히 경직되어 있다라고 표현드리도록 하기에 기술적으로는 그렇게 되고요. 뭐 하방 눌린다 하더라도 우리가 쫄 필요 별로 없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들어올 땐 됐어요. 다만 냄새는 계속 나고 있는데 오늘은 냄새를 풍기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보면 오늘 뭐 이쪽 관련되면 조금씩 여기뿐만이 아니라 대부분 조금씩은 어제 상승했던 것, 최근 직전 3일 동안 조금 상승했던 것들은 좀 브레이크 타임을 가져가는데, 브레이크 타임 가져가는 것 중에 어떤 거에 돼요? 전일봉을 갖다가 훼손하는 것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우리가 좀 주의를 좀 해야 되고 모니터링을 좀 해야 되긴 하지만, 통상적으로 상단에서 지금 조금씩 뭐 약보합이나 뭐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 것들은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그널적으로 배드 시그널은 들어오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가 가면서 시그널 플레이를 할 때도 있다. 손절이나 뭐 이런 거 진행할 때는 반드시 뭐 해야 됩니까? 시그널 플레이 할 수밖에 없어요. 시장 상황이 불안할 땐 100% 어떻게 돼? 수급 시그널을 갖다가 우리가 참조를 해야 되는 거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자, 그런 면에서 보면 가끔가다 제가 뭐 손절 진행하겠습니다. 아니면 뭐 익절 진행하겠습니다 하는 것들은 수급이 상당히 좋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되는 것들. 그래서 뭐 100% 우리가 맞출 수는 없지만 그런 것들이 나타났을 때 우리가 과감하게 또 의사결정 내려야 되는 거. 그게 제가 가이더로서 여러분들에게 해드릴 수 있는 내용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가이더입니다. 여러분 리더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쪽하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냥 리딩 하는 데는 말 그대로 뭐합니까? 그냥 앞으로 치고 나가는 거예요. 영어에 명확한 용어가 나와 있어요. 여러분 리딩방 가시면 뒷담 봐주지 않잖아요. 그죠?
그게 뭡니까? 그냥 좋은 것만 계속 질러 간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 뒷단은 알아서 니들끼리 헤쳐먹거나 말거나 이렇게 해라 이런 뜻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이드를 하는 곳은 어때요? 이것저것 다 어떻게 돼요? 안내하고 가는 것들입니다. 가이드 하는 게 더 힘든 거지, 리딩보다. 그것이 리더의, 뭐, 리더 회사에 다닐 때도 리더가요, 욕은 엄청 처먹지 않습니까? 그게 원래 기본 틀이에요. 근데 가이드는요, 다 이것저것 봐가면서 이렇게 기분도 맞춰가면서 이렇게 가는 것들이니까 뉘앙스가 확실히 여러분들 좀 이해 가시나요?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가이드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 것들이고, 자, LS 같은 경우는 여러분, 뭐 아침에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사 하나 보내드렸고, 뭐 전력 설비, 전선, 뭐 어쨌든 해저 케이블 뭐 이런 거 다 해서 뭐 전체적으로 보면 뭐 나쁜 게 없잖아요. 물론 뭐 중간중간 또 관세 문제로 다 조정을 받기는 하지만 LS 같은 경우는 충분히 제가 볼 때는 이슈적인 부분은 조정은 다 받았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이제부터 다시 한번 또, 여기 이제 올라왔잖아요. 그럼 또 차익물 좀 나오겠지. 근데 좀 눌리는 거에 또 쫄지 마시고, 저런 경우 생기게 되면 그 다음부터 우리가 자리를 또 잡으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저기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전 저점 있잖아요. 저 15만원짜리 저기가 훼손되지 않으면 그 윗단에서 뭐예요? 매수세가 들어오거나 수급이 좋아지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비중 확대하고 나가야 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비중 한 10% 정도 앞으로 확대할 준비를 좀 하고 있어요. 이렇게 상승할 때 하는 건 아니고 올라오면 제가 항상 뭐야, 꺾기가 좀 들어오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들어오겠지, 이렇게. 그리고 올라가는 거. 이런 것들 좀 생각해 주셔야 돼요. 여기 모양하고 유사하죠. 예. 여기 지금 눌렸다가 올라왔다가 눌리고 다시 또 달려주는 이런 형국이 나타나는 것들은 뭐 상당히 중요하다. 이 시그널을 갖다 인지하는 게 중요한데 여기서도 그 시그널이 나타날지 안 나타날지를 우리가 확인 체크하는 건 상당히 중요합니다. 확인 체크 뭘로 하면 돼요? 예, 수급으로 체크하면 돼요. 여기서 뭐 외국인이나 또 기관들이 동시 순매수 이런 것들이 들어오기 시작을 한다라고 한다 그러면 상당히 또 우리가 그런 부분에서 비중 확대하고 가야 될 포인트가 됩니다. 일단 우리가 확인은 했잖아요. 아, 최근에 보면 매크로 안 좋고 시장 상황에서 안 좋을 때, 아, 자리 잡은 곳은 저 자리구나 라는 것들을 우리가 인지한 겁니다. 그래서 항상 보면 어느 변곡점들이 있어요. 주가적으로 보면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기억해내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여기 4월 매크로 안 좋았을 때가 바닥 아니에요. 이제 그런 것들 체크해 주는 <laughs> 것들이죠. 그래서 그걸 갖다 우리가 잘 활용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고요. 최근에 매크로가 가장 안 좋았던 구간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교를 할 때, 야, 일본 구간에 여기서 오래 들었을 때 4월달 매크로야 아니면 지금 현재 매크로야, 그거에 비교에 대비해서 현재 상태가 좋다 나쁘다를 평가해 보면, 아, 우리가 저기서 공략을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를 충분히 해석해 나갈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코윈테크 같은 경우는 또 시간 두고 좀 가시면 좋겠습니다. 뭐 당장 들어오겠습니까? 이거 실적 발표 근처쯤 돼야지. 그리고 제가 볼 땐 애널리스트 리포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이제 나올 때, 그때 또 애널리스트 리포트 발 플러스 이제 시중의 관심도 그런 것들이 들어올 때까지는 여러분들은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가셔야 되는 그런 종목은 맞습니다. 지금은 어쨌든 대세주주는 분명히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확 치고 들어오고 그러고 뭐 꾸준하게 이렇게 치고 들어오는, 사실 이렇게 낮은 점에서 공략해주고 가면 뭐 그런 것들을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요소도 또 알파적으로 가지고 있다라는 것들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머니케어 뉴스는 머니케어 스쿨 회원을 위해 아침부터 장마감까지 투자에 도움이 되는 뉴스와 투자 노하우를 지속적 브리핑으로 성공 투자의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 케어맨의 투자 caring 서비스로 변동성 높은 시장 대응과 수익 관리에 도움을 받아보세요. 큰 도움될 것을 확신합니다.
전진건설로봇 같은 경우는 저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또 미국, 뭐 유럽, 지금 유럽이 상당히 좀 쫄리긴 합니다. 자, 어쨌든 뭐 평화협정 전 잘 진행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중간에 한번 들어온 이 구간이 제가 볼 때는 뭐 변곡점 자리가 될 수도 있고 아래쪽으로 좀 들어오는 경우도 생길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는 안 들어올 것 같아요. 최근에 보면 보호에서 물량 풀렸음에도 불구하고 자리 잡는 구간이 여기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해 보면 글쎄 조금 더 아래쪽으로 눌리면 우리가 평단 조절해 주면 되잖아요. 50,800원에서 뭐 47,500원 우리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기 지금 120일 이동평균선 아래쪽으로만 잡아주면 괜찮다. 그래서 그냥 러프하게 좀 생각을 해주면 아주 극단적으로 생각하면 이쪽 아래쪽 자리인데 지금 현재 매크로가 그런 부분은 아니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면 또 평화협정 관련된 부분에서 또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직접 만난다는 뉴스도 나오잖아요. 그런 뉴스가 나올 때 또 한 번 또 좋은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 자, 왜 이 종목을 갖다 우리가 하냐 그러면 일단 실적이 계속해서 또 YOY 대비해서 10% 이상 성장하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충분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mistake가 생긴다 하더라도 실적이 또 받쳐주는 부분이 있어서 주가의 하락폭은 크지 않을 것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들이고, SG 같은 경우는 거래하기가 되게 힘든 이유가 뭐예요? 테마성은 상당히 좋아 잘 들어오긴 하는데 이런 거 갖고 하면 어떻게 실적이 뭐 빵빵하게 나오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성장하고 있는 종목은 아니란 말입니다. 그래서 약간 전진건설로봇하고 우리가 해석하는 차원에서는 같은 테마성에 들어가 있는 것이긴 한데 해석하는 부분은 조금 다르게 보시면서 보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하단, 여기 하단에서 잡은 건데 여기는 어떻게 돼요? 이거는 변수였잖아요. 자, 그러면 이 아래쪽에 들어오는 것들일 땐 비중 확대하고 가면 된다라고, 그것이 드리블이고, 그러니까 비중을 갖다 우리가 이렇게 컨트롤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중 확대 축소가 어떻게 보면 매수가보다는 더 중요해요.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항상 그 점을 좀 생각해 주셔야 돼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비중 관리 퍼센트는 얼마 정도인가. 현재는 지금 3,000 이상 올라왔기 때문에 제가 계속 비중 20%를 초기 물량으로 하는 것들이고, 만약에 주가 지수가 막 2,500 가잖아요. 그럼 비중 30%로 가는 거야. 그런 전략들을 갖다 여러분들 포지션마다 좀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어떤 거는 막 한참 아래쪽에 있는 경우도 사실 코윈테크 같은 경우 비중 30% 가도 돼요. 하방이 많이 열려있질 않으니까. 자, 그런데 지금 현재 분위기에서는 대체적으로 그런 분위기로 가줘야지만 여러분들이 또 팔로우 할 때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일일이 설명하기도 힘이 들기도 하고 뭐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시간이 빨리빨리 가네요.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뒤에 가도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와이씨켐 계속 드리블 하시면 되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이건 모멘텀이 들어와야 돼요.
필옵틱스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여러분들이 우려할 내용은 아니고 우리가 낮은 구간에 잡았고 비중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하방 열려도 우리가 가격 경쟁력 부분은 뭐하다? 다른 사람보다 월등하다. 이 부분을 여러분 인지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거 인지해야 돼요. 주식은 항상 기본적으로 가격 경쟁력이 우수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제가 좀 모니터링 하고 있는데 최근에 비중 확대 진행을 하려고 하다가 생각보다 그 부분이 잘 따라주지 않는 부분을 발견을 했어요. 수급이. 그래서 요번에 올라왔잖아요. 좀 눌린 자리, 다음번 자리에서 수급 잘 들어올 것 같아요. 우리가 여기선 확인했거든. 55,000원짜리에서. 제가 지난번에도 55,000원 뭐 이 자리 이야기 드렸던 경우인데 여기 들어왔을 때 짧게 들어오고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우리가 좀 놓쳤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워낙 짧은 시간에 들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메시지를 보낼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래 다음번에 아래쪽에 들어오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그건 무조건 비중 확대지. 자, 앞에서 봤어. 며칠 전에 보여준 거야. 사람들이 다 55,000원짜리 정도 되면 야, 저기는 사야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들을 우리 인지한 거죠. 기술적으로 보여주는 것들은 바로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포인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눌리면 비중 확대 진행으로 평단을 갖다 빵 낮춰주는 쪽으로 준비할 테니까 여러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테크윙 같은 경우 여러분 우리가 비중 100%에서 어제 비중 70% 익절 진행을 하고 이제 30%만 남았죠. 이제 가볍지 않겠습니까? 자, 이제 눌리면 어떻게 돼요? 자, 또 한 번 눌리게 되면 이렇게 들어오겠지. 21 이평 자리에서 어떻게 돼요? 예, 평단 조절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올라가는 것도 생각해 줘야겠죠. 자, 우리가 목표가는 잘 되면 엄청나게 높게 볼 수 있죠. 목표가 잡는 건 그리 어렵진 않아요. 근데 그게 잘못 해석하시는 분들 같은 그게 그리 갈 거야 이렇게 얘기하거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12개월 포워드로 얘기하는 거잖아. 그거는 제 얘기가 아니고요. 애널들 이야기 전체적으로 종합해 보면 그렇다는 뜻이고, 또 우리가 이거 가는 과정에서 성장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돼요? 아니, 데코복구가 이렇게 있는 거지. 그럼 이걸 활용해야 되는 것들이지. 이걸 다 어떻게 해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일단은 62동 평균선 밑단 120일까지는 좀 보이는데 여기서 한 번 더 눌려주면 어떻게 돼요? 다음번 자리는요. 35,000원짜리야. 이게 1차적인 시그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좀 생각해 주시고, 일단 그리고 이런 것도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종목을 100% 투자하신 분이 계셨단 말이야. 제가 볼 땐 그거는 좀 강하게 좀 얘기 드려보면 그건 미친 겁니다. 왜 목숨을 겁니까? 한 종목에. 목숨을 걸 종목은 그런 종목이 아니잖아요. 정말로 그렇다고 그러면 저는 차라리 LS 같은 거 하겠다. <laughs> 그런데 그런 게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우리가 앞으로는 자, 종목당, 그죠? 내가 투자 포지션 정해서 내가 종목당 max는 1000이야, 2000이야, 3000이야, 뭐 5000이야 이렇게 정해놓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비중 관리를 해주셔야 되는 거죠. 아무튼 이거 눌려 들어오면요, 제가 다시 평단 조절할 겁니다. 이제 몸과 마음이 가벼워졌고 현금 유동성도 생겨서 다른 종목도 우리가 새롭게 좀 최근에 또 두 종목 정도 들어갔잖아요. 이게 유동성과 기회비용을 마련해 나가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스오에스랩 최근에 다시 이 종목이잖아요. 제가 테크윙 정리하고 나니까 현금 생겨서 바로 또 이거 다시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말씀드리고 있는데 요거 바로 올라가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나사 공급 이슈도 있고요. 자율주행 관련된 부분은 지속적으로 또 CES 앞두고 나가면서는 계속해서 어떻게 돼요? 내년도 모델을 갖다 이제 보여줄 거란 말이에요. 자동차 업체들 같은 경우는 안 보여주겠어요? 보여주는 거죠. 우리가 내년도에는 신기술이 장착된 게 이런 겁니다 라고 하는데 자동차 신차 발표는 언제부터 나와요? 2020, 그러니까 6년식이 보통 가을 되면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또 관심을 또 받게 되는 부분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최근 주가가 4월 달하고 또 비교하는 거지. 싼 구간까지 왔잖아요. 그러면 이 아래쪽의 부분에서 우리가 좀 잡아줘야 되는 것들이죠. 저는 9,000원까지 간다고 해도 전혀 개의치 않을 겁니다. 9,000원 가도 우리가 비중 조절하면은 9,500원, 600원 맞출 수 있잖아. 그러면 우리의 가격 경쟁력은 상당히 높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거 생각하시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또 상황이 좋아지고 그러면 수급이 또 상당히 괜찮아지면서 상승할 수 있는 것들이고, 또 탈출할 때 우리가 잘못 잡았다 그러면 탈출할 때도 잘 탈출하고, 최근에 여러분 제가 이 종목 갖다 우 하락하는 구간 아니야? 이렇게 보면 이 하락하는 구간에서 여러분이 에스오에스를 갖고 손실이 발생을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잖아. 오히려 여기서는 또 수익을 만들어냈었고, 모든 건 그렇게 하면서 가는 것들이죠. 우리가 모든 투자한 종목을 갖다 수익을 낼 수는 없어요. 그건 사실 그건 신도 안 돼, 주식시장에서는. 왜? 신은 원래 제정신이 아니거든. 자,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ISC 같은 경우도 저는 좀 아래쪽에다 둘, 제가 생각하는 이 구간을 잘 무너뜨리진 않을 것 같은데, 글쎄요. 지금 어쨌든 오늘 SK 하이닉스가 조금 눌려요. 얘는 하이닉스하고도 같이 움직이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기를 한데요. 실적 시즌이 가까울 때까지 잘 드리블하고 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요. 얘는 수급이 좋으면, 그래서 어쨌든 여기 박스권으로 가고 있는 건 분명히 맞는 것 같고요. 실적은 3분기 때 괜찮은 거 맞아. 디바이스 나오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 좋을 거 맞는데, 계속 손부서 봐야 되지 않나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드리블 잘 가야 된다 생각하고 있고요. 메디톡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 제가 때가 되면 한번 비중 조절을 진행할 거다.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제가 지금 할 거 아니거든요. 요거 여러분들 보실 때 시간 좀 길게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한 번에 우장창 무너진 것들 주식을 우리가 거래할 때는 출구 전략이나 또 혹은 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 생각을 해보면, 자, 1번 시그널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여기서도 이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1번 나오고 눌리고 요 자리거든요. 우리가 그러면 비중 이제 확대하고 평단 조절을 해야 될 자리가 요 자리거든. 여기도 이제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 다 그 수를 보고 해야 돼요.
그러면, 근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도 있어요. 여기까지 올라왔다 그냥 치고 쭉 올라가 버려. 그럼 뭐 우리가 화낼 이유가 뭐가 있어. 그래서 그럼 thank you 이러고 가는 것들이고, 여기서 눌려주면, 여기서 딱 잡아주면 어떻게 돼요? 예, 평단 조절할 수 있는 거지. 여기서 평단 조절해주는 사이트가 아니에요. 여기서 잡으려고 그러면 양매수가 엄청나게 들어오는 시그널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지금 보고 있는 것들이 어디를 보고 해야 돼요? 벤치마킹 해야 되는 건 휴젤 보고 있는 것들. 휴젤이 치고 올라와. 그리고 나서 메디톡스를 보니까 여기서 외국인 기관 동시 순매수가 대량으로 들어와. 그러면 그때는 또 해야 되는 것들이죠. 다 그런 여러 가지 그 케이스를 보고 있는데 지금 그 케이스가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아직 안 들어왔어요. 그렇다고 우리가 뭐 엄청나게 높으냐? 그건 아니죠. 여기 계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여기 지금 물량이 작은 물량 아닙니다. 전체 물량의 거의 30% 이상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빈 공간은 언제든지 수급이 괜찮아지면 어떻게 돼요? 괜찮아요. 그 다음에 지금 최근에 보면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새롭게 어떻습니까? 지금 신규 론칭 이게 실적이 2분기 때 안 나온 건 당연한 거지. 그건 무슨 뭐 말이야 똥이야. 근데 지금 소송할 때와 같은 구간에 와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걱정을 갖다 크게 저는 안 해요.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 줄 수가 있고. 그러면 이 종목이 그럼 지난번 2분기 실적 때 저 지금 지난해 그랬죠? 우리가 1분기 때 나왔던 그 저점 구간 그거처럼 안 좋았냐? 그거 아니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고 조금 더 드리블해서 간쪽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버릴 게 있고 안 버릴 게 있죠. 자, 마지막으로 이노스페이스입니다. 오늘 이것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빨리빨리 진행을 해왔는데 어쨌든 그래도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그 날짜 잘 기억해야 되고요. 여러분 제가 하는 뉘앙스를 잘 설명해 들으시고 이해하셔야 됩니다. 최근에 이거 주가 반동 온다고 기분이 좋으십니까? 좋으실 만한 이유가 있다 없다? 뭐 나쁜 건 아니죠. 주가가 올라와 주는 건 나쁜 건 아닌데 일단 왜 올라오느냐 하면 요것 때문에 그래요. 9월 18일 날 권리주주 확정이 있기 때문에 18일까지는 주가가 빠질 만한 사유는 별로 없을 거예요. 또 올라오다가 적당하게 되면 멈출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단기 물량들은 대부분 소화해 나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신주 발행가가 있지 않습니까? 유상증자 하는 것들이 1940원인가 50원인가 그래요. 어쨌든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11,000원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우리 계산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럼 직전에 들고 있던 분들 같은 경우 우리가 이 구간에서 잡은 거예요. 자, 근데 우리도 그때는 낮은 구간이었다고. 그 전에는 어디까지 갔냐라고 생각하면 4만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디까지 내려온 거예요. 이제 17,000원까지 내려온 거예요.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그러면 여러분 우리도 유증하는 걸 받아야 되는 입장인데, 그러면 과거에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주가가 어디에 와 있는 거야? 평균가가 2만, 제가 알기로는 5,000원 이 정도 될 거예요. 전체적인 평균 다 계산해 주고 나면. 그러니까 이분들이 10,000원에 11,000원에 받았다 그러면 이분들의 평단가는 얼마 나오겠어? 이 부분이 저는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러분 대략 보면 14,000원 정도 갭이잖아요. 그럼 7,000원 정도 떨어지는 거야. 이분들 같은 경우는 그럼에도 그거 안 받으면, 받아도 어떻게 돼요?
네, 대체적으로 보면 18,000원과 19,000원 정도 사이에 평균가가 형성이 되는 것들입니다. 자, 우리는 그 받고 나면 어디까지 떨어진다고 그랬어요? 15,900원 이 정도까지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경쟁력은 그 갭은 가지고 있으니까 유증을 안 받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18일 전에는 여러분들이 절대로 다 주가가 올라온다고 그래서 쫄고 그래가지고 팔고 그러면 안 돼요. 아시겠죠? 예, 충분히 이해하셨습니까? 자, 그럼 언제 그러면 나 이거 오래 들고 있을 수 없어. 돈이 좀 급해 라고 생각하신다 그러면 9월 18일 이후에 여러분 16,000원 이상 갔어. 그러면 저는 일단은 내가 가지고 있는 물량은 매도하시고요. 유증을 받으세요. 그리고 나면 10,940원. 그럼 그 정도 수준 되면 전체적인 평균은 17,000원, 8,000원 여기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남은 유증 물량 갖고 주가가 올라올 때 정리하시면 또 되고요. 또 하나 볼 수 있는 건 유증 끝나고 나면 이노스페이스가 발사 계획을 발표할 거예요. 왜? 그 중에 운영자금이 280억 정도 되거든. 그 정도 돈이 필요해요. 발사하려고 하면. 자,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그 부분이 진행이 될 때 이런 주가가 올라오면 뭐 그래서 또 정리하셔도 되고 두 가지 케이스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대부분 일단 받고 자금의 여력이 있으면 저는 뭐 들고 당연히 가겠죠. 근데 자금 여력이 없으신 분과 있는 분들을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11월 21일 날 유상증자 신규 상장되는 것들. 근데 제가 볼 땐 다 계산해 보니까 충분히 우리는 승부수가 난다. 그러니까 저게 헷갈리시면 안 된다. 계산을 잘해야 돼요. 이해가 잘 가셨는지 모르긴 하겠지만 어쨌든 18일까지는 팔면 안 돼. 아셨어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다시 한번 또 제가 또 체크를 또 해드릴 테니까 18일 이후에 권리가 내가 확정이 되고 나서 그러니까 19일부터는 팔아도 돼. 19일부터 팔을 수 있는 가격은 16,000원 이상일 때 정리해야지 여러분들 손실이 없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 계산상으로는. 그리고 나서 만약에 다 들고 가시는 분들이다 라고 생각한다고 하면 계속 들고 가세요. 아마 좋은 이슈가 생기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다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쓰세요. 뭐 항상 여러분들 머니케어 뉴스는 케어맨이 여러분들의 상황과 내용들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잘 caring하고 있습니다. 이게 가이드고요. 리더는 리딩방은 이런 거 없어 설명 아시겠죠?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머니케어 뉴스와 많이 또 같이 공유해 주시고 브리핑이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죠? 이거 방송으로 설명한다고 이게 되겠냐고, 그쵸? 충분히 여러분들 다 공감할 수 있을 것 같고 방송하고요 같이 메시지하고 같이 이렇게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해나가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250명 이상 넘어가면 앞으로 그 포트폴리오 종목 체크는 유료 회원들을 위해서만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구독자분들이나 그냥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거 얼마 된다고 그렇습니까? 조금 투자하셔가지고 좋은 성과 낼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케어맨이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는 머니케어 스쿨 회원을 위해 아침부터 장마감까지 투자에 도움이 되는 뉴스와 투자 노하우를 지속적 브리핑으로 성공 투자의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 케어맨의 투자 caring 서비스로 변동성 높은 시장 대응과 수익 관리에 도움을 받아보세요. 큰 도움될 것을 확신합니다. 하루에 800원. 성공 투자에 도움이 되는 머니케어 스쿨 회원 서비스 많은 관심 바랍니다.